안녕하세요. 사연 읽어주는 여자 사연녀입니다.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. 결혼 5년차 33살 여자입니다. 연애 때부터 시어머니의 지극한 아들 사랑은 잘 알고 있었죠. 그래도 결혼하면 나도 며느리가 되고 당신 아들도 확실한 내 남편이 되면 바뀔 거다 바뀔 거다 그렇게 생각하고 결혼을 했네요. 어려서 어리석었던 건지 심각성을 가볍게 생각했던 건지 5년 동안 더했음 더했지 단 한순간도 바뀌지 않더라고요. 뭐 수도 없지만 먹는 거 앞에서 정난다고 먹는 걸로 제일 구질구질하고 서럽게 하셨던 시어머니. 남은 찬밥은 무조건 내 앞에 밀어두기. 맛있는 반찬은 내게서 멀리 두고 혹여라도 젓가락 뻗쳐 먹을라 치면 눈치 주기. 제가 조금이라도 맛있게 먹는 게 눈에 띄면 숨겨두기. 식사 후에 가족들 모두 둘러앉아 후식을 먹을 때도 제가 낑겨 앉아 먹으려 하면 어찌 먹고 싶은 걸 다 먹고 살라 하냐고. 얼른 상정리부터 하고 오라던 시어머니. 매번 남편하고 지겹도록 싸우고 남편 역시 매번 시어머니하고 싸우면서도 자기가 도대체 뭘 어쨌다고 그러냐며 서러워만 하십니다. 오늘 결국 일 냈죠. 만난 게장이 선물로 들어왔다며 퇴근 후에 저녁 먹으러 오라던 말씀을 갖다가 결국 폭발하고 말았네요. 너 찬밥 좋아하지? 하는 말씀을 시작으로 또 똑같은 패턴. 참고 참았는데 전 숭늉까지 끓여놓고 다른 분들 반 공기는 좋게 먹은 상자리에 늦게 자리 잡고 게장을 하나 집어드니 젓가락을 탁 치시며 떨어뜨리시네요. 그리고선 옆에 남편이 먹고 뱉어놓은 게껍질을 땡겨주시며 아직 살이 많다고 발라 먹으라고. 순간 정적. 남편이 뭐라 하려는지 입 열려고 하는 찰나에 제 앞에 있던 찬밥 들고 일어나 싱크대에 쏟아버리고 가방 들고 나가려니 남편도 별말 없이 따라 나오더군요. 시어머니가 네가 미쳤냐 어쩌냐 소리소리 지르시는 거에 마지막 이성이 끊어지고 뒤돌아 눈 똑바로 보며 저도 할 말 다 했네요. 저도 저희 엄마 아빠가 귀하게 키운 딸이라고 왜 날 남은 밥 처리하는 개로 대하냐고 더럽고 치사해서 안 먹을 테니 그 아까운 찬밥 게껍질 많이 잡수시라고 소리소리 지르고 남편 보고도 보란듯이 한마디 하고 나왔네요. 쫓아오면 니네 엄마가 나 죽이러 들 테니까 나오지 말고 니네 집에서 대우받으면서 맛있는 거 많이 처먹고 성인병 걸려 빨리 죽어버리라고. 지금 나 쫓아오면 내 손에 죽을 줄 알라고. 시어머니한테 말할 때는 생각보다 속 시원히 몇 마디 안 나오는가 싶더니 오히려 신랑한테는 내 입이 왜 이러나 싶을 만큼 따다다다 쏘고 나왔네요. 그래도 그동안 남편이 중간에서 내 편 잘 들어주고 잘 막아준다 생각하고 살았는데 그래도 시어머니보단 신랑이 편했는지 말도 잘 나오더라고요.
당신한테 뭐라 할 땐 놀라는 눈치만 있더니 당신 아들한테 반말에 쌍말까지 섞어가며 쏘아대니 우리 더럽고 치사한 시어머니 화나서 넘어갈 듯 하던데 그것도 꼬숩네요. 결국 남편이 따라 나와 말리고 빌고 난리쳤는데도 시어머니 보란듯이 밀쳐내고 혼자 커피숍에 앉아 이러고 있어요. 뭔가 부들부들 떨리는 게 무서운 건지 겁이 나는 건지 모르겠지만 속은 후련합니다. 앞으로의 일은 우선 생각 안 하고 이 개운한 마음으로 맛있는 커피나 먹으려고요. 까짓것 이혼밖에 더 하겠나요? 제가 당신 아들 없으면 못 사는 여자라도 되는 줄 알고 있더라면 반품하고 혼자 멋들어지게 잘 살아버릴랍니다. 마지막으로 시어머니 화병에 수명이나 한 2, 3년 줄었으면 소원이 없겠어요. 제가 5년 동안 시집살이 하며 날린 제 수명에 비하면 껌이겠지만요.
오늘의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 달아주세요. 재미있게 시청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